든든한데요? 뭔가 든든해도 되나? 근데 우리 날탈 것이 어디 있더라? 우리 날탈 것이 이쪽으로 가면 있던가? 어젯밤에 내가 올라가지 못하는 지역, 그러니까 이쪽 어딘가에서 계속 놀았단 말이지? 저기 있겠다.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요. 가자. 빨리 와. 여기 사르프 한 마리 더, 두 마리 더 있네. 오케이. 참, 엄청 많다. 자, 여기 모두 멈춰있어. 어, 멈춰있어. 꽤 많이 taming을 했네요. 여기가 좀 taming하기가 좀 좋았습니다.
월프지님이 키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탈모님 근데 장비는 좋은데 옷은 try 하나 입고 계시네.
네, 그 브레이브맨입니다. 브레이브맨. 브레이브맨 그 상표 아마 다들 한 번씩 입어보셨죠? 네, 브레이브맨, 브레이브맨. 자, 공격력 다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타서 자, 모두 따라와 시켜놓고 자, 내려갑시다. 내려가서 저는 약간 떠서 이동할게요. 약간 떠서 이동하면은 애들 이동하기에 좋을 거예요. 야, 어, 아, 바글바글하다. 그쵸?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이 정도면 진짜, 이 정도면 되, 진짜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일 개 소대 수준 되겠지? 한 이 개 분대 정도 되겠네요. 이 개 분대? 그래. 렙업 하면서 와라. 조금 기다려주면서 갈게요. 애들 싸우면은 싸우라고 기다려주면서 갈게요. 애들 렙업도 해야 되니까 기다려주면서. 어, 거머리 온다. 거머리. 거머리는 피해. 아고 막 날라다니네. 오케이, 다 됐어? 오케이, 가자. 이동하자 이제. 자, 이제 대서양으로 나갈 거야. 대서양으로 나가면 조심해야 된다. 오케이, 이동하자. 자, 저희 전진기지로 데려갈 거예요. 어, 이쪽에 해파리 있다. 해파리는 좀 위험한데? 해파리한테 전멸할 수도 있는데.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빨리. 해파리는 빨리 와. 해파리는 안 돼, 안 돼. 해파리는 빨리 와. 해파리는 안 돼. 해파리는 안 돼. 해파리는. 해파리는 안 돼. 어! 해파리 싸움 붙었네.
한 명 죽었네요. 해파리는 안 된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해파리는 안 된다고. 해파리 안 된다니까 그래. 어? 제 새 지금 발에다 거머리 한 마리 붙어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지금 새 발에 거머리 붙어있는 거 아닌가? 일단 이동하자. 아, 거머리가 또 눈에 거머리가 붙어있네. 이게 화면 중앙에 거머리가 붙어있는 건 뭘 의미하냐면 저희 애완 펫 중에 한 마리가 거머리가 붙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애들 잘 오고 있네요. 오케이. 자, 일로와. 좀 약간 해변가로 해서 이동하자. 어휴, 뭐가 이렇게 때리는 거야? 너 뭐야, 천칠백육십칠 개 생고기를 훔쳐갔어? 어이가 없네. 자, 다 오고 있네요. 조금 줄은 것 같다. 애들 좀 줄은 것 같지만 그냥 갈게요. 그냥 가겠습니다. 아이씨. 그래, 그래. 인해 전술로 나가는 거야. 저 악어 한 마리 있네요. 저거 약간 높이 띄워줄게요. 이렇게. 죽였어? 오케이. 자, 일로와. 저기 벨로시랩터 한 마리 있네. 싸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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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렇지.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오케이, 모두 몇 마리. 개구리가 좀 줄긴 했네. 어, 저 뒤에 오네. 뒤에 오네요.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이고, 고생했다. 다 왔다. 얘네로 무언가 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여기 거머리 붙어있는데 거머리 좀 띄워줄게요. <coughs> 다른 애들은 거머리 없나? 다른 애들도 거머리 좀 붙어있을 것 같은데 없나?
얘들 모두 멈춰주고요. 자, 봅시다. 에이치피 일단 다 올려줄게요. 일단 에이치피 다 올려놓고 <coughs> 얘도 에이치피 다 올려놓고요. 어, 무게도 올려주고. 아, 죄송합니다. 자꾸 기침이 나오네. 왜 이러지? 제가 바로 갈까도 생각해봤는데 바로 그냥 가면 안 되고요. 얘네들 에이치피를 좀 증가시켜놓고 갈게요. 에이치피를 바로 증가시켜놓고 갈게요. 자, 모두 멈춰. 뭐해, 뭐해. 야, 얘 왜 그래? 아, 꼈구나. 정신사 나온대? 다 따라와봐. 오케이. 이 녀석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얘 스태미나도 많아야 됩니다. 얘가 중요하거든요. 이 녀석이 스턴을 걸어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얘도 공격력이 되게 많이 오르네. 따지고 보면 개구리가 그렇게 조, 좋은 펫은 아니에요. 공격력 올라가는 게 진짜 조금씩 찔끔찔끔 올라가거든요. 이게 스탯 하나 찍었을 때 올라가는 그 능력치의 개수에 따라서 그 펫이 좋은 펫이냐 나쁜 펫이냐 저는 결정을 하는데요. 개구리 같은 경우엔 거의 하급입니다. 하급. 거의 뭐 거북이 수준? <coughs> 아, 왜 자꾸 기침이 나와 진짜. 무슨 무슨 환자야? <laughs> 자꾸 기침이 나오네요. 저기 여기에 근처에 제가 그걸 이 새에다가 제가 사료통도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애들이 여기 오면은 밥을 따로 안 줘도 사료를 알아서 먹을 겁니다. 지금 애들 머리 위에 사료통이 떠있죠? 사료를 먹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무게 올려주고, 자, 일단 에이치피 올려주고 공격력 올려주고요.
아, 얘네를 어떻게 하면 렙업을 좀 시킬 수 있을까? 조금 고민이 되네요. 얘네 렙업이 좀 빨랐으면 좋겠는데 빠르게 업을 해줄 방법이 없어서. 뭐가 이렇게 죽이는 거야, 이런 거를 불쌍하게. 자, 이렇게 해주고, 어, 저도 할 게 있죠. 어, 스킨 스쿠버 장비도 만들어야 되고요. 스쿠버 장비도 만들어야 되고, 총도 또 좋은 거 만들 수가 있나, 내가 지금 재료가 없는데. 일단, 어, 스쿠버 장비. 스쿠버 장비 좀 제작을 좀 해놓을게요. 아, 이제 진짜 재료 없다. 이제 진짜 재료 없는데. 이제 진짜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진짜. 어, 이런 거는 뭐, 블루잼? 블루잼은 뭐예요? 응결된 가스덩어리도 뭐고? 일단, 어, 아머. 아머에서 진압복을 만들 수 있네요. 만들 수 있는데, 어, 이게 그렇게 좋을까? 지금 만들 수 있는 거에서 이게 최상이네요. 어, 이게 최상이니까 일단 만들어 놓을게요. 일단 만들어 놓고, 진압복이 제가 지금 입을 수 있는 방어구 중엔 최고의 방어구네요. 그래봤자 지금 이거 우월 키틴 팔보면은 키틴이면 철제보다 아래거든요. 키틴 팔보구 우월보다 낫습니다. 지금 우월이 사백이잖아요. 내구도가 오백이고, 이거는 아머가 백십에다가 내구도도 백이십이에요. 기본 장비 이거 들어가서 전기 찌지직 한번 맞으면 두 개씩 벗겨질 거예요 아마. 한 몇 초 더 살겠다. 몇 초? 한 일, 이 초? 야, 니네들 렙업을 어떻게 하면 잘 시킬 수 있을까? 일단 얘네 안장도 채워줘야 될 거고요.
일단 레벨업을 부지런히 시켜줘야 돼요. 어, 야, 이거, 씨. 애들 어떻게 좀 정렬을 시켜야겠는데, 이거? 야, 너. 너 따라오고, 너 따라오고, 너 따라오고, 너, 그 다음에 너, 저기 너, 어, 너, 너까지 따라와봐. 일로 와봐. 아니, 아니, 넌, 넌 있어야지. 뭐, 뭐해, 뭐해. 내가 잘못 클릭했구나. 너도 가만히 있어야지. 왜 안 따라오니? 애들 끼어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네, 저거. 둘 다 따라와봐. <clears throat> 이 펫이 많아지면 이거 컨트롤하기 어려워요. 컨트롤하기가. 자, 에이치피 많이 올려줘야 되고, 무게는 충분히 올려놨고, 어, 공격력 좀 올려주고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개구리만 따라오겠죠? 오케이. 니네 거기 멈춰있어. 멈춰있어. 야, 이거 또 어떻게 레벨 또, 이거 언제 업을 하나, 이거 어떻게 업을 해야 빠를까. 야, 이 진짜, 이씨. 어쩌다고 내가 수중 동굴을 가갖고는. 자, 다들 일로 와봐. 또 껴있네. 자, 너 서있고. 음, 너 일로 왔으면 너도 서있고. 자, 너도 서있고. 개구리랑 다 죽었어요. 안에 들어가는 애들 다 죽었습니다. 네, 저도 죽었고요. 안에 들어가서 생존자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일단 안에, 안에가 진짜 애들 레벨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애들 나오는 몬스터는 고만고만한데, 뭐 기껏해야 모사사우루스가 좀 무섭고 막 이런 정도인데, 아, 크라켄도 있었죠. 뱀장어도 있었죠. 아무튼 뱀장어, 해파리, 뭐 모사사우루스에 뭐 기타 등등 해서 여러가지 뭐 크라켄도 있었고요. 근데 애들 레벨이 이백 렙이 넘어요. 애들 레벨이 이백 렙이 넘어서 어, 공격력도 세고요. 또 저희 애들을 계속 스턴을 거니까 이게 정신없더라고요. 애들이 하나씩 하나씩 죽어가더라고요.
아, 진짜 노답이었습니다. 아까 제가 일단 죽고 나니까 애들이 살아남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살아있어서 애들 스턴도 좀 풀어주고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애들 마비, 마비 스택이 많이 쌓여가지고 다들 그냥 기절한 상태로 어, 공격을 받아서 죽은 것 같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밖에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어떤 상황으로 애들이 어떻게 전멸하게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그래요. 기절해가지고 다 전멸한 것 같아요. 자, 애들 랩은 이 정도 많이 오를 것 같고, 오케이. 어, 좋아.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제 다음에 뭐랄까. 아, 보트? 보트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 보트는 만들 필요가 없어. 수중 장비 만들었고. 안장. 어, 안장 만들어야죠. 안장 만들어야죠. 이 벨제부포 안장은 좋은 걸로 착용을 해줄 겁니다. 안장을 우월로 착용하는 이유는요, 아머를 높여줍니다. 기본 아머를 높여주기 때문에. 그렇다면 안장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요? 섬유하고 가죽이 필요하네요. 가죽이 천백. 와, 하나당 사천 개 들어가, 가죽이? 아, 다른 거는 목재, 시멘트 풀, 시멘트 풀, 풀은, 풀은 많이 있고요. 가죽을 많이 얻어야 되네. 아, 이거 가죽도 전설창으로 때리면 진짜 많이 나오는데 너무너무 아쉽구만. 자, 일단 니네 거기 있어. 총알이 없어 또? 아, 총알 다 떨궜지? 맞아, 총알 다 떨궜지. 총알이 당연히 없지. 다 떨궜으니까. 이걸로 전설창도 아니라서 이것도 때리기가 또 애매하네요. 때리기가 또 <laughs> 애매하네, 생각해보니까. 야이씨, 이게 뭐야 이거. 똥인 줄 알았네. 일단 다 잡아서, 아, 이거 참 진짜 모든 상황이 진짜 접으라고 하는구만. 네, 모든 상황이 저보고 접으라고 하고 있네요. 뭐야 너는. 자, 배가 고프다고 하네요. 어, 좀 열매 좀 먹어줄게요. 열매 좀 먹어주고. 이거 안장 어떡하냐 이거. 아, 직접 캐야 돼 이걸. 야, 니네 뭐냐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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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데 뭔데?
자, 일단 섬유랑 열매 싹 다 먹어줄게요. 섬유랑 열매 싹 다 먹어주고, 음, 섬유, 목재, 시멘트 풀은 있고, 가죽, 섬유, 목재, 가죽이 저한테는 필요하네요. 저 개구리한테 안장을 채워줘야 좀 더 오래 버팁니다. 어, 싸움에 있어서 저희가 조금 더, 조금 더 불리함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애들이 워낙 세서 큰 차이가 있겠거니 싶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올리면은 혹시 압니까? 제가 저 안에서 유물을 먹고 안전하게 나올 수 있을지도요. 어, 자, 이쪽으로 가서 좀 이제 동물 좀 잡죠. 이제 공룡 좀 잡아야겠네요. 집에 총알이 좀 있던가? 네, 다행히도 동굴 들어가는 길은 얼마 되지 않는데, 아, 참. 방어구와 이러니까 뭐 싸우기도 참, 싸우기도 참 난감해, 이거. 이거 때리면 이거, 야, 이거 꼬리 잡아, 꼬리 잡아, 꼬리 잡아, 꼬리 잡아. 꼬리 잡아, 꼬리 잡아. 아, 꼬리 잡아, 꼬리 잡아. 어어어, 어어, 애들 온다. 일단 잡았고요. 자, 얘를 잡아야 가죽을 많이 주거든요. 에이치피 얼마 안 단다. 허접이구만? 허접이구만, 이거. 허접이구만, 아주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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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죽었어. 눈에 보이는 거 다 죽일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 자, 얘도 죽기, 죽이겠습니다. 자, 얘는 배 찌르면 금방 죽어요. 아닌데? 야, 넌 또 뭐야? 언제 있었어? 언제 왔어? 혼자 왔니? 자, 얘도 죽여주고요. 아유, 아유, 힘들다. 넌 뭐야? 자, 얘도 죽여주고. 자, 그 다음에 얘 도망가고 있네요. 엉덩이, 엉덩이 자식아, 엉덩이. 오케이, 가죽은 많이 모은 것 같은데? 가죽은 좀 많이 모은 것 같네요. 뭐 줬지? 뭐 이상한 거 하나 줬고. 야, 넌 뭐야, 저글링. 날아가는 것 봐라, 이거. 자, 이렇게 잡아주고, 어, 섬유가 좀 많이 부족하겠네. 섬유만 있으면 좀 좋겠는데. 자, 얘도 잡아주고. 이제 슬슬 동굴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동굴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뭐, 지금. 자, 이거 사냥해주고, 오케이. 죽었다. 자, 얘가 가죽을 많이 주네요, 얘가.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이제 섬유만 모으면 되겠다. 섬유만. 이제 돌아가면 애들이 다 오십 렙쯤 됐, 됐을 거거든요. 근데 에이치피가 얼마나 참느냐가 또 문제인데, 애들 에이치피를 어떻게 한 번에 딱 뭐 힐해주는 애 없나? 멧, 맞아, 멧돼지가 힐해주지, 맘모스랑. 아, 그런 애가 또 한 명 필요하구나. 이럴 때 필요하구나. 이럴 때 멧돼지나 맘모스가 필요하네요. 생각해보니까 멧돼지랑 맘모스가 아마도. 일로와. 어, 왔어? 혼자 왔니? 일로와, 일로와. 기절해. 기절해. 멧돼지랑 맘모스가 근처에 있는 아군을 에이치피를 채워줄 거예요, 아마도. <clears throat> 자, 섬유 다 먹어주고. 집에 가서 안장을 그렇게 많이는 못 만들겠다. 이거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아, 가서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일단 들어가서 앞에 입구 다 정리하면서 들어갈 거예요. 정리하면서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저도 갑니다. 양궁을 쏘던지 아니면 석궁을 쏴서라든지 도와주면서 뒤에서 지켜보지만 않고 도와주면서 하려고요. 불가능해 보이시나요? 뭐야, 뭐, 뭐가 다가오는데? 애들 데리고 들어가서, 음, 우리가, 아, 왜 이렇게 배를 고파해? 지금 지상동굴을 간다고 해서 될까? 지상동굴도 좀 힘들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싸리 그렇게 된 거 여기서 하던 거 마저 마무리하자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뭐에 쫓기고 있는 거냐 너? 악어한테 쫓기고 있구나. 아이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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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기절해 기절해 기절해. 기절했나? 야, 뭐야 너는. 넌 뭔데? 죽었나 기절했나? 죽었네. 죽었네요. 가자.
좀 힘들까요? 네, 슐러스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자, 일단 고기 다 먹어주고. 어, 뭐야, 얘 안 죽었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자. 이렇게 되면 저희 아마 병력이 지금 한 스무 마리 되지 않나요? 스무 마리? 스무 마리면 가서 충분히 비벼볼만 하지 않을까요? 문제는 저도 걱정이 되는 게 애들이 광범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쉽지 않긴 할 건데 애들 에이치피도 좀 엉망이고요. 애들 에이치피가 빨리빨리 올랐으면 좋겠다. 올라오고 있니? 어, 그렇지. 일로와. 거기가 네 자리야. 어, 자, 지금 제일 레벨이 높은 애가, 아, 애들 개구리 레벨이 이십오래. 막, 이건 좀 그렇다. 조금 그런데? 십사 레벨, 십팔 레벨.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컨트롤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물속에서 방향 선회하는 것도 되게 어렵고 근접해서 제가 공격을 한다는 것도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 에이치피 다 올려놓고. 아, 얘네들 진짜 힐 주고 싶다, 힐. 아, 지금 내가 장비만 된다면은. 아니야, 그럴 거 있어? 얘네들 피차할 때까지 기다리고, 제가 아까 에이치피를 안 채워서 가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치피 채워서 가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아까 멧돼지랑 맘모스 생각했잖아요. 멧돼지랑 맘모스 지금 제가 안 가지고 있다고 해서 손 놓고 있을 순 없잖아요. 가서 꼬셔오죠. 애들 어차피 에이치피 채워야 돼요. 에이치피 채워야 돼요. 동굴에 간다고, 뭐 지상 동굴을 간다고 해도 얘네들이 필요하거든요. 얘네들 에이치피가 이 상태로 가면요, 어딜 가든 불안합니다. 어딜 가든 불안하고. 멧돼지 데리고 오면 되지 뭐. 아닌가요? 멧돼지 데리고 오면 되지 않을까요?
자, 너 따라와. 따라와. 어, 따라오게 해놓고 일단은 여기서 일단 정지. 일단 정지 해놓고. <clears throat> 야, 케찰 너 너무 가까이서 따라와. 부담스러워 너. 일단 멧돼지를 taming 하려면 기본적인 장비를 착용해줘야겠죠? 방호복은 있으니까 방호복을 착용하고 간다고 치고, 어, 아까 저격용 총 있잖아요. 그 총에 총알만 좀 채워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총알. 아까 어디서 만들었죠? 여기서 만들었나? 마비. 백오십구 개. 더 이상 만들 수 없어. 왜? 철주개가 없구나. 철주개가 없어? 철주개가 없어? 백오십구 발이면 충분하겠지 뭐. 백오십구 발이면 충분할 거고, 아까 방어구를, 자, 바지 입어주고요. 갑옷 입어주고요. 신발하고 장갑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으니까 놔둘게요. 어, 투구 써주고요. 어, 멋있다. 뭔가 되게 멋있네요. 오, 멋있는데? 얼굴이 못생겨서 그렇지 멋있는데? 야, 뭔가 슈트가 멋있네요. 좋아, 마음에 들었어. 자, 니네들은 여기서 레벨업 하고 있어. 자, 얘들 여기서 레벨, 레벨업 하고 있고. 아, 멧돼지 한 마리를 꼬셔봅시다. 따라와. 아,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너, 너. 너 맞다. 따라와. 그렇지. <clears throat> 데리고 갈게요. 데리고 가서 근처입니다. 여기서 멀지 않을 거예요. 저희 여기 위치가 셋인데 좀만 위로 올라가면은, 어, 설원지대 나오고요. 그 설원지대에서, 어, 멧돼지나 맘모스 한 마리, 어, 한 마리씩만, 각 한 마리씩만 꼬셔오면 딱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